불만을 품었다고 합니다. 대학 최고의 교타자였던 토니 그윈이었지만 그에게도 알루미늄 배트에서 나무 배트로의 전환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윈은 수소문 끝에 자신에게 맞는 가벼운 나무 배트를 찾게 되었고 이후 자신이 가진 엄청난 야구 재능을 꽃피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982년 토니 그윈은 파드레스로부터 기다리던 스프링 캠프 초청장을 받게 되었고 캠프에서 타율 3할 7푼 5리를 기록하며 구단 관계자에게 자신의 존재를 확실히 각인시킵니다. 하지만 이미 베테랑들로 외야진이 구성된 파드리스에 그의 자리는 존재하지 않았고 그윈은 다시 한번 마이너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토니 그윈이 트리플 A에서 타율 3할 2푼 8리를 기록 중이었던 7월 19일 토니 그윈은 시즌 중 call-up을 받으며 감격스러운 메이저리그 데뷔를 이뤄냅니다. 토니 그윈은 데뷔 시즌인 82시즌 54경기 타율 2할 8푼 9리라는 뛰어난 성적을 남겼는데 이 시즌은 토니 그윈의 유일한 타율 3할 이하의 시즌이었고 루키 그윈이 기록